어, 이 시간대에도 급히 방송을 또 킨 이유가 있죠. 어, 제목 보고 아시겠지만 중국 스미싱 사기 수법에 당할 뻔했다. 아니, 아니 내가 살다 살다 <laughs> 신박한 중국 스미싱 사기를 당했는데 <laughs> 이거 좀 썰을 풀어야 될 것 같아. 제가 이월 어, 십사일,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죠? 발렌타인데이 때 중국 스미싱 사기를 당할 뻔했어요. <laughs> 아니 보통 봐봐, 들어봐. 보통 이렇게 스팸이나 메시지 같은 게 들어오면 국외 발신해가지고 뭐 요런 거 있잖아, 요런 거. 저장되지 않은 번호에서 온 메시지입니다. 스미싱이나 피싱에 유의하세요. 수신 차단, 메시지 신고. 뭐 저 미진입니다. 저랑 하실래요? 먼저 라인 추가해서 사진 보세요. 뭐 이런 전형적인 스팸 이렇게 오거든요? 국외에서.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를 수신 차단이나 메시지 신고를 해요. 뭐 보지도 않고. 근데 이번에는 좀 뭔가 다른 거야. 어, 그래서 어 뭐지? 싶었어. 일단 이렇게 왔어요. 번호 띡 하고 이렇게 날짜에 이렇게 온 거야. 근데 나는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이거 좀 다르잖아. 일반 그거랑 다르잖아. 그러니까 아까 그 미진입니다. 뭐 국외발신 한국어 해가지고 그거랑 다르잖아요. 느낌이 딱. 그래가지고 어? 싶었어. <laughs> 왜냐하면 이것도 설명드릴게요. 제가 중국에서 한 오 년 정도 살다 왔었어요, 여러분. 살다 와가지고 중국에서 내가 살았을 때 그 옛날 중국 애들이 나 뭐 어디 사냐 이러면 내가 서울에 산다 막 이랬었거든요. 한국에 서울이라는 데가 있는데 서울에서 산다. 그래서 애들이 나중에 자기 크면은 뭐 서울에 놀러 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어? 혹시 그중 한 명인가? 싶었어. 처음에는 이거 너무 정상적으로 보이잖아, 보이잖아. 아까 그 미진 그것보다. 그래서 이게 뭐냐면, 와, 너 찾기 정말 힘들었다. 나 한국에 왔는데 너 아직 서울이야? 이렇게 왔어요. 어, 내가 이제 해석을 해보자면. 그래서 어? 뭐야? 긴가민가 했어. 그래서 혹시 몰라서 보내왔어. 너 누구야? 이렇게 내가 보냈어요. 니효? 이렇게 보냈거든요. 근데 얘가 답장이 왔어. 이렇게. 되게 평범해 보이잖아, 여러분. 그쵸? 그냥, 그냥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얘가 뭐래면은, 안녕? 난 해 언니야 친구야. 내가 한국에 방금 출장 와서 이쪽 풍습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해 언니야가 나한테 너의 연락처를 줬고 한국에 도착하면 연락하라고 했어. 이렇게 온 거예요. 이 킹 받는 이모티콘이랑 함께. 그래서 내가 이게 호이제라고 해 언니라고 이제 번역이 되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나는 이거 호이라고 가진 사람이, 사람 친구가 없었던 것 같은데 무슨 해 언니 친구래. 그래서 내가, 그래서 얘가 앞으로 한국에서 뭐 잘 부탁해 이렇게 온 거예요. 그 스마일 이모티콘 킹 박는 거 해가지고. 근데 아직 여기까지는 긴가민가 했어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희 언니? 나 모르겠는데? 어, 해 언니? 나 모르겠는데? 너 어떻게 내 번호 한 거야? 너 이름 뭐야? 이랬어요. 내가 얘 이름을 물어봤거든요. 해 언니 이름이 아니라 얘 이름을 물어봤는데, 그래서 얘가 자기 이름을 얘기 안 하고 그 해 언니의 full name을 말하는 거예요. 나 이미혜야. 뭐 이러는 거예요. 내가 네 이름을 물어봤는데 얘는 자기 이름을 얘기 안 하고 그 이미 그 해 언니의 full name을 말했어. 그래서 얘가 너 카카오톡 있어? 카카오톡으로 대화하는 게 빠를 것 같아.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래서 이때부터 아, 이 자식 쎄한데 이거 느낌이 수상한데 이렇게 제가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면 계속 연락했어요. 내가 그래서 근데 내 아이디는 알려주기 싫었어. 내 아이디 알려주기 싫어가지고 니 건 뭐야 이랬거든요. 너 카카오 뭐야? 너 구라쟁이 아니야? 내가 이랬어요. <laughs> 너 구라쟁이 아니지? 근데 <laughs> 웃긴 게 아무리 사기꾼이라고 해도 너 사기꾼 아니지? 이러면 누가 당당하게 여러분 사기꾼이라고 하겠어요, 본인이. <laughs> 그래서 얘가 내 말을 씹고 너 한국에서 카카오톡 사용 안 해? 뭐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. 이렇게 보낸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내 말을 씹었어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니 그러면 너 카카오톡 아이디가 뭐냐고 내가 이렇게 보냈어요. 내 카카오톡 아이디는 알려주기 싫으니까. 그래서 얘가 알려줬어요. 이거는 혹시 몰라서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놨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요. 도용 뭐 한 걸 수도 있고 얘네들이. 그래서 이렇게 보냈길래 얘가 급한가 봐 성격이. 바로 이렇게 너 나 추가했어? 이거 보내자마자 아이디. 음. 내 아이디는 이거야. 땡땡땡이야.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직 추가를 안 했어. 미심쩍어가지고. 그래서 얘한테 너는 어떻게 내 이름을 알아? 이렇게 다시 물어봤는데 또 딴소리예요. 나, 나 왜 연락 안 오지? 이렇게 딴소리를 합니다. 딴소리를 하면서 아, 혜언니가 나보고 너를 땡 언냐라고 부르면 된다고 했어. 그래서 내가 여기 모자이크 처리한 거 보이시죠? 이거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가 제 실명 중에 하나가 들어가거든요? 글자가? 이게 중, 예를 들어 내 이름이 김철수야, 여러분. 근데 김철수 중에 철! 그 한 글자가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이름이 만약에 김철수라고 하면 얘가 아, 그 혜언냐가 너한테 철 언니라고 부르면 된다 했어. 이러는 거예요. 그 한 글자가 맞잖아, 어쨌든. 어. 그래서 어? 진짜 나랑 아는 얘인가? 싶은 거야. 내 이름이 맞으니까 한 글자가 들어가니까. 이거 이해됐죠? 그래서 내가 이때 조금 어? 나랑 좀 아는 사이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카톡으로 넘어갑니다. 근데 카톡 아이디를 추가했더니 이름이 앤디야. 어. <laughs> 어, 이름이 앤디라고 돼 있어. 그래서 너 앤디야? 카카오? 이랬더니 맞대. 어. 그래서 여기 메시지 하나 끝나요. 이제 카톡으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첫 카톡이에요. 앤디, 너 그 카카오톡 아이디 걔야 돼. 이렇게 처음 카톡 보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얘가 아 이거 제가 이제 그 카카오톡 캡처 기능 있잖아요. 모자이크랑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음, 혹시 모르니까 이거 또 도용한 걸 수도 있으니까 또 이렇게 가려놨어. 그래서 내가 어? 아까 짧게 메시지로 나눴던 사람 맞죠? 그래서 뭐 철수 언냐라고 하면은 철 언냐 앞으로 한국에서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왔어요. 이거 제 이름입니다 여러분. 이거 가려놓은 거예요. 그래서 너 어떻게 날 알지? 이랬어.
그랬더니 또 이제 너 번호는 해 언니가 나한테 줬었어. 어, 왜냐하면 내가 막 한국에서 출장 왔기 때문에 이쪽은 내가 잘 몰라. 그래서 모르는 게 있으면 너한테 물어보라고 해 언니가 나한테 너 번호를 줬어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이미애 언니는 서울에서 식당을 하고 있어. 그녀는 지린성 옌벤 출신이래요. 이거는 제가 카, 그거 돌렸어요. 파파고. 이거 뭔 출신인지 몰라가지고. 근데 지린성 옌벤이라고 뜨더라고요. 나 잘 모르겠어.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알아들었지? 이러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해도 이미애는 누군지 모르겠다. 그 사람이 내 번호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? 이렇게 보냈어요. 그랬더니 얘가 사진을 보내요, 이렇게. 띡! 어, 이것도 혹시 몰라서 얘가 도용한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가려놨어. 얘가 그, 이게 그녀의 사진이야. 그 이미혜 사진이야. 하고 이렇게 보낸 거예요. 그래서 뭐 기억나니? 이래서 내가 이때부터 아, 이 자식 이거 사기, 사기꾼 자식이네. 이렇게 내가 생각이 든 거예요. 그래서 어, 모르겠어. 너 사기꾼 같아. <laughs> 안녕. 너 빠꾸. 바로 직설적으로. 어, 직설적으로. 어, 모르겠어. 너 사기꾼 같아. 바이. 내가 이랬어요. 그랬더니 얘가 급, 얘도 급발, 급발진해가지고 화딱 지나가지고 야, 너 왜 나 사기꾼이라고 해? 무슨 근거로 날 그런 식으로 말해? 너 왜 이렇게 예의 없어? 이렇게 온 거예요. <laughs> 근데 내가 사실 이거 무시하려고 했다. 이거 보면은 오후 한 시 십오 분이라고 돼 있잖아. 근데 세 시 삼십이 분에 이렇게 보냈어요. 그냥 무시하려고 하다가. 왜냐하면 난 그 사람을 아예 모르고 어떻게 내 번호를 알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이야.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보냈습니다. 그랬더니 얘가 갑자기 갑자기 시간 좀 지나고 보냈는데 갑자기 또 기가 갑자기 수그러졌어. <laughs> 꼬리를 내렸어. 미안, 방금 해 언니를 통해 확인했는데 번호가 틀렸다고 하네. 킹받는 이모티콘. 그녀가 나한테 번호를 줬을 때 번호 한 자리를 잘못 입력해서 실수로 너에게 연락이 간 것 같아. 미안해. 폐를 끼치지 않았길 바라. 정형적인 사기꾼 발언이죠, 이거. 이거. 방향 꺾는 거. 야, 근데 너, 아, 이거 제가 잘못 그거 편집했는데, 너 내 이름 어떻게 한 거야? 너 잘못 번호를 입력했다며. 근데 어떻게 내 이름을 알지? 아까 말했다시피 그 김철수, 내가 김철수라고 했을 때 그 철자를 얘가 안다 했잖아요. 그 한 글자를. 그래서 어쨌든 내 이름을 아는 거잖아. 번호가 틀렸더라도. 이게 말이 돼? 그래서 내가 보냈다, 이거? 그랬더니 얘가 아, 이렇게 말합니다. 아, 너도 이름 A라고 해? 내가 연락하려던 사람은 김에이에이인데 넌 김에이에이니? 이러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철수로 다시 예를 드릴게요. 아, 너도 이름 철이라고 해? 철 언니라고 이렇게 불려? 내가 연락하려던 사람은 김철철이야. 너 김철철이니? 이렇게 온 거예요. 예를 들어 뭐, 뭐 이미진, 아까 그 이미진이라고 하면은 이름이 그러면은 그 가운데 미만 따가지고 아 뭐야 너도 미 언니라고 불러? 그러니까 중국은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한 글자만 따가지고 약간 애칭처럼 그 한 글자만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내 이름은 뭐, 뭐 왕 모시기 하면은 막 샤왕 이렇게 뭐 샤왕왕 막 이렇게 좀 예칭을 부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어쨌든 뭐 김철수에서 철만 따가지고 아 그럼 너는 김철철이야? 너도 김철철이니? 뭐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래서 아 이제 능구렁이 자식 이거, 아 이거 능구렁이 이거 이 자식, 어? 나 여기서 생각이 들었지. 아 이거 잘 빠져나가네 얘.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내가 <laughs> 구라로 어 아니야 난 왕 에이에이야 했어요. 전혀 아닙니다. <laughs> 전혀 아닌데 그 구라 쳤어. 어 나는 왕 에이에이야 김 에이에이가 아니라 어 이렇게 보냈어요. 그랬더니 얘가 다시 한번 이렇게 왔습니다. 아 미안해. 어쨌든 내가 잘못 연락한 것 같아. 방해되지 않았기를 바라. 너무 어색하다. 이러고 온 거예요. 아 소동이 벌어졌는데 불편을 안 줬길 바라 해서 그냥 내가 여기서 씹었어. 다시 한번 차단 생각 못하고 그냥 진짜 씹었거든요. 근데 이제 발렌타인데이였잖아. 제가 이제 나가서 외식을 했었어요. 두 시간 텀이 이렇게 생긴 거야. 근데 딱 두 시간 뒤에 얘가 갑자기 좋은 저녁이야. 아무리 바빠도 저녁 먹는 거 잊지 마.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이 자식 이거 어? 뺄 줄을 모르네 이거. 이 자식 봐라. 저 흥미진진했습니다. 흥미진진 <laughs> 해가지고 내가 두 시간 뒤에 또, 어? 두 시간 뒤에 이렇게 보냈습니다. 그래 서울에서 잘 놀다 가렴. 안녕. 이렇게 보내고 이제 끝내려고 했어. 얘가 무슨 서, 얘가 무슨 서울에 출장 왔다 했었거든. 그래서 이러고 이제 그냥 심하이 하려고 했는데 뒤에도 이렇게 옵니다. 아 이것도 인연인데 내가 한국에서 모르는 거 있으면 가르쳐줄래? 이렇게 온 거예요. 이 능구렁이 자식 이것 봐라. 어? 어? 발렌타인데이 때 어? 능구렁이 자식이 한 명이 이렇게 스멀스멀 이렇게 어? 저한테 이렇게 채팅을 보냈습니다. 그래서 내가 <laughs> 내가 그래서 새침하게 어, 그 김땡땡 씨한테 물어봐. 그 김 에이에이 씨한테 물어봐. 이랬어요. 아까 얘가 뭐 김 에이에이 씨한테 연락을 하려고 했다 이랬잖아요. 그래서 내가 <laughs> 꺾어가지고 어, 그 김 에이에이 씨한테 물어봐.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. 이랬더니 내가 아까 구라로 내 이름은 왕 에이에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얘가 어? 왕 에이에이한테 물어보면 안 돼? 타국에서 친구 한 명 생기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한 거예요. 이 능구렁이 자식이. <laughs> 포기하는 법이 없어. 어, 아주 근성이 있습니다. 어, 아주 흥미진진하죠? 그래서 내가 <laughs> 거기서 갑자기 급발진, 느낌표 땅땅. 안 돼! 갈! 안 돼! 갈! 이렇게 보냈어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어 왜? 너 친구 사귀는 거 싫어? 그랬더니 어 이것도 인연인데 난 이런 인연 소중하게 여기고 믿어서 그래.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내가 이제 귀찮아져가지고 아 왜냐하면 난 신비주의이기 때문에 낯선 사람이랑 얘기 잘 안 해. 이렇게 새침을 떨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그랬더니 얘가 얘가 한 시간 뒤에 내, 내 이 신비주의 이 컨셉, 어, 이 드립에 깜짝 놀랐나봐. 좀 당황했나봐. 이 텀 봐. <laughs> 텀이 한 시간 넘었어. 그래서 얘가 어, 알았어 이러고 이제 꼬리를 내렸습니다. <laughs> 어, 범상치 않은 애다. 얘는 좀 아닌 것 같다. 이러고 이제 꼬리를 내린 거죠, 이 친구가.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거든요. 이렇게 이제 카톡이 끝났는데 여러분 조심하십시오. <laughs> 아니 진짜 살다 살다 이런, 이런 스미싱 수법은 처음 당해봤어. 근데 여러분들은 어쨌든 중국에서 뭐 이런 국외에서 오면, 온 거는 그냥 뭐 바로, 어, 차단하면 되는데, 저같이 약간, 약간 뭐 타지에서 생활을 하다 오고 뭐 그랬을 때는 솔직히 조금 어? 쉽잖아. 어, 옛날에 사귀었던 그 중국 애 중 한 명인가? 뭐 이렇게 생각이 어, 들 수 있다니까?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조심하세요. 어. 저렇게 매-, 뭐 스팸이나 스미싱에 주의하십시오 이런 문구도 없었기 때문에 혹여나 싶었어. 진짜 그 타지에서 온 뭐 새로운 친구인가 싶었어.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이런 스미싱 수법도 있다. 어. <laughs> 나름 신박한, 어, 경험은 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아직도 궁금한 게 어쨌든 제가 내 이름을, 이름 중에 한 글자를 알고 있다는 게 이게 여러분, 이게 아무리 운이라고 해도 그냥 때려 맞췄다고 해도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렇게 이름이 많은데? 이건 내 이름을 알고 있다고 생각밖에 안 들거든, 솔직히? 그렇지 않아요? 아니, 이름이 얼마나 많아. 김철수도 있고 뭐 영미도 있고 뭐 엄청 많잖아. 뭐 다양한 이름들이. 근데 그 중에서 딱 한 글자를 맞췄어. 이게 결코 쉽지 않잖아. 그러니까 내가 이제 또 긴가민가 했었던 것 같아. 어, 이런 거 주의하세요, 여러분. 어. <laughs> 진짜 살다 살다 진짜 아, 별걸 다 겪습니다. 음.